지존파를 따라했던 악랄한 범죄 집단이 있어. 1996년 두목 최정수와 10대 20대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들이 만든 막가파. 술집 여주인을 납치해 돈이 없으니 생매장하는 극악무도한 범죄. 심심해서 때렸다, 죽여보고 싶었다고 진술하며 온 사회에 공포를 안긴 무차별 살인마였지. 그리고 1999년 대전에서 등장한 영웅파. 동료를 죽이고 시신 토막, 장기훼손은 기본. 더 충격적인 건 피해자의 간을 꺼내 먹었어.
엽기적인 살인사건으로 시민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인육 섭취, 완전 사이코패스 범죄의 정점이었지. 막가파와 영웅파 모두 극도의 잔혹성과 반사회성을 보여줬지만 막가파는 무작위 폭력과 쾌락 지향형, 영웅파는 왜곡된 정의감과 지배욕이 있었어. 지존파가 돈 없으면 죽어야 한다는 계급 증오라면 막가파와 영웅파는 사회 부적응과 사이코패스성의 폭력 집단이었지. 한국범죄 역사상 가장 끔찍한 3대 집단으로 사회에 대한 불만과 뒤틀린 증오, 그리고 극단적인 쾌락 추구가 뒤섞인 사이코 소시오패스적 범죄야. 더 놀라운 건 이들 모두 30년째 잘 살아있다는 거.